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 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네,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오전 11시경 세월호 4.16 연대에 대한 압수수색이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본인의 자동차 그리고 본인의 인권센터까지 압수수색 당했죠. 박래군 상임운영위원장 연결되어 있습니까? 안녕치 못하실 텐데 일단 안녕하십니까? 박래군 위원장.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종로경찰서에 그동안 두 번인가 소환조사 가서 받고 오고 그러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찰의 그 소환조사에 충실히 응했고, 예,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같이 응하고 그랬었는데, 전격적으로 오늘 압수수색이 5군데 이렇게 들어온 거네요.
충실히, 네. 네.
예, 아침, 예.
5군데요? 어디 어디죠?
오늘 저하고 이제 김혜진 운영위원이 있습니다.
예, 예.
4.16연대. 거기 이제 자동차 두 곳하고, 그리고 각각의 사무실, 저희 이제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인권센터인 인권중심 사람, 거기 사무실하고, 그리고 불안정노동 철폐연대의 전 대표거든요.
네.
우리 김혜진 운영위원이.
네, 네.
거기 사무실도 이제 압수수색 들어왔고, 그리고 4.16연대 사무실도 압수수색을 했고요.
어허.
네, 그래서 5군데에 대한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습니다.
박래군 위원장이 대표로 있는 인권중심 사람에까지도 압수수색을 했다는 것은 세월호 연대를 겨냥한 겁니까? 아니면 박래군 위원장이나 이른바 예전에 범국본 시절에 간부들 몇 명을 타겟으로 한 압수수색으로 보십니까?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 공동운영위원장이었거든요. 저랑 김혜진 운영위원이요.
예, 김혜진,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 국민대책회의 공동운영위원장들이 4.16 연대 결성을 주도했고, 그리고 이제 몇 번의 이제 집회와 시위를 주도했다라고 저희들은 이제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혐의를 두고 있는 거고, 그래서 집시법 위반, 일반 도로교통 방해, 그리고 또 이제 특수공무집행 방해, 이런 걸 혐의를 두고, 오늘 압수수색을 발부받아서 이제 들어온 거죠.
네. 예. 예. 네.
근데 압수수색을 이제 청구한 게 어저께고요.
네. 예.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그 황교안 국무총리가, 그 정부 임명 받자마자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했고, 곧바로 이제 발부가 됐고, 오늘 그 압수수색이 단행이 된 거죠.
임명장을 받은 날. 네. 네.
그러니까 황교안 국무총리가 이제 공안총리로서의 첫 선을 보이는 이런 거였습니다.
네.
예.
첫 작품이다. 그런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간적 일치성을 보이는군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 시간 현재 압수수색은 끝났습니까? 어디서도 진행되는 곳이 또 있습니까?
예, 두 군데 자동차는 사실 자동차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금방 끝났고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두 사무실 같은 경우도 이제, 일찍 끝났고, 여기 4.16 연대 이제 사무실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경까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으면 꽤 오래 진행이 된 겁니다.
사무실. 조금 전까지 했군요.
예, 예, 예.
뭐, 어떤 것들 가져갔나요?
거기 이제 압수수색 영장에 보면은, 4.16 연대의 그 회의 문건들, 그리고 뭐, 노트, 수첩, 메모장, 이런 것들을 압수하게 돼 있고요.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신경 쓰는 게 이제 두 번째 부분인데, 두 번째 부분이 이제 회계장부라든지 거래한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재정을 털어서
네. 돈 들여다보겠다.
재정 비리 이런 걸 찾아내겠다 뭐 이런 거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저희가 뭐 이제 시민들의 모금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한 거라서 그런 거 없을 텐데, 어쨌든 뭐 그런 것을 대한 거, 그리고 컴퓨터와 컴퓨터 이제 거기 그리고 이제 USB, 외장 하드 이런 것들을 압수하도록 또 돼 있더라고요.
예. 네. 아, 그러면 다 적시해가지고 왔었단 얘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4.16 연대 사무실에서도 이제 파일들 몇 개를 복사를 해갖고, 그리고 이제 여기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가 이제 훼손이 많이 된 경우는 이제 또 형사소송법에 의해서 이제 하드디스크를 그대로 밀봉한 상태로 압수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하드디스크 하나가 지금 밀봉돼서 압수된 상황이죠. 예.
지금 메르스 때문에 거의 한 달 가까이 전국이 지금 뭐 최소한의 경제 활동도 이루어지지 않을 만큼 국민들은 온통 관심과 걱정이 다 그쪽에 가 있는데 굳이 이 국면에 4.16 연대의 집행부, 지도부를 겨냥해서 압수수색을 해야 하는 건가에 대한 그 뭐 정당성 이런 것은 굳이 재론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메르스 때문에 온통 난리인데 이 시기에 압수수색 들어올지도 모른다 이런 예상 혹시라도 했었나요?
예, 예. 예, 예, 예. 예.
황 총리 인준안 통과되면서?
아니, 뭐, 그런 예상은 좀 없었고요. 워낙 뭐, 메르스 정국이기 때문에, 메르스에 대한 어떤 이런 불안감 이런 것을 해소하는 거에 정부가 집중해야 되는데, 4.16, 이 연대에 대한, 수사가 잠시 뭐 중단되거나 이럴 거라고 생각했지, 이렇게 이제 압수수색이 전격적으로 들어오려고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 메르스가 어쨌든 진정되길 좀 바라고 있는 게 이제 정부가 이제 메르스가 이제 진정된다, 진정된다 하는데 진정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또다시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메르스가 진정이 되고 그러면, 그럼 곧바로 이 메르스 사태에 대한 어떤 책임 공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렇게 이제 진행되는 거를 이렇게 4.16 연대에 대한 탄압으로 덮으려고, 일정 정도 덮으려고 하는 포석 속에서 게 아니냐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이제 세월호 참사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그 특별조사위원회가 정부의 그 시행령이라든지 이런 등등에서 제대로 가동이 안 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항의들이 계속될 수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족들과 피해자 가족들 그리고 시민들을 위축시키기 위한 뭐 이런 거 아니냐, 뭐 구체적으로 먼저 증거를 잡기 위한 거라기보다는 그런
심리적 위축 효과. 네.
그런 것들을 노리고 오늘 전격적인 압수수색이 진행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일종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예.
이 관련 오늘 전격적인 압수수색 관련해서 오늘 4시에 긴급하게 입장 발표를 하셨죠. 아직 보도되지 않거나 못 본 분도 있는데 짧게 요약해 주시겠습니까?
예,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게 이제 황교안 총리의 첫 작품이 공안 신호탄을 쏘아 올린 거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규명하기는커녕 방해만 해온 정부가 이 메르스와 같은 이런 상황에서도 공안 탄압을 더 강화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보여준 거라서 저는 이제 규탄할 수밖에 없다는 점들을 분명히 했고요.
예. 네. 예.
그리고 이런 어떤 정부의 탄압에 맞서서 위축되는 게 아니라 더 강고하게 우리 이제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안전사회 건설을 위한 활동들을 해나가겠다라고 하는 다짐들을 같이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느낄 수 있었고, 지금 메르스 때문에 물론 정신이 없긴 하지만 3일 전이든가요?
예,
6월 16일부터 이달 말까지 보름 동안 10만 명 서명운동 지금 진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메르스 때문에 많은 애로를 겪으시리라고 예상은 합니다만 그 진척 상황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예, 저희가 6월 16일 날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제 밝혔던 거는 지금 이제 시행령, 정부 시행령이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쓰레기 시행령이라고 하는 건데 실제로 이제 진상규명을 방해하기 위한, 못하게 하기 위한 그 시행령이잖아요.
예. 네.
그것을 폐기하고 특조위, 특별조사위원회가 만든 시행령 안을 수용하라고 이제 저희도 촉구하는 서명운동이고요.
네네.
한편에서는 이제 국회법에 대한 거부권 시사 이런 것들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것에 대해서 항의하는 서명운동을 뭐 단기간 내에 10만 동안, 2주 동안 10만 명 모아서 6월 30일 날 청와대에 이제 접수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확산돼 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그렇게 구체적으로는 좀 뭐 10,000명 정도밖에 안 해서 아직 멀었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다시 이제 이 세월호 참사 진실규명을 위한 어떤 이 서명운동에 또 좀 동참해 주시기를 또 호소드립니다.
예. 이 메르스 국면에서도 10,000명이나 돌파했다는 게 참 작아 보이진 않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예, 예, 예.
우리 박 위원장님 성에는 차시지 않겠지만.
<laughs> 예, 예.
그나저나 우리 박 위원장은 젊은 청춘, 20살 때부터 30년 넘게 모든 격변과 투쟁과 싸움의 현장, 인권을 지켜왔고, 온몸을 개인의 개인 돌봄 이런 거 전혀 없이 해오셨고, 동생분도 또
예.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한 몸을 기꺼이 헌신하신 또 열사시고 한데, 50이 넘어서 머리가 허해가지고, 물론 백기완 선생님 이름도 계시지만 세월호 용산 참사 늘 이럴 때마다 거리에서 현장 한 대짬 자고 이렇습니다.
<laughs> 예, 예.
이 나이 들으셔서도 50대 중반쯤이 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직도 압수수색을 당하고 자동차를 불심검문하듯이 다 일일이 열어보고 사진 보니까 휴지통, 쓰레기통에 있는 그 조각까지 다 이렇게 보고 찢어버리고 한 것도 맞춰놓은 거 봤는데 세월호 참사 이후로 지금 광화문을 유가족들과 함께 꿋꿋하게 지키고 계시는 입장에서 시간이 아깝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현 정부 그리고 현 총리, 총리를 일정 부분 방패막이로 내세운 감도 없지 않으니까 말이죠.
예, 예. 예.
청와대와 총리에게, 특히 신임 총리에게 뭔가 한마디 꾸지람도 좋고 대답도, 오늘 압수수색에 대한 대답도 좋고 하고 싶은 말 편히 한번 해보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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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 박근혜 대통령과 그 정부가 좀 알아야 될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전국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작년부터 계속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상당히 분위기가 달라요. 예전에 다른 참사들 겪었을 때 그런 때와 다르다.
어떻게 다르시?
이제 세월호 참사는 덮어둘 수 없고, 세월호 참사 이전에 2014년 4월 16일 이전으로 돌아갈 수
네. 여보세요?
곳에서 자발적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라서 이걸 무슨 탄압을 한다 그래서 이게 중단되거나, 탄압을 한다 그래가지고 이 활동을 못하거나 이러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명확히 알아야 된다. 공안 탄압을 누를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고, 만약에 누르면 누를수록 더 큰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네. 네.
이런 부분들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확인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정부가 공안 탄압으로 이렇게 이제 뭐 해서 시민들을 위축시키겠다고 하는 그런 망상을 좀 떨쳐버리고, 정부의 좀 자리를 좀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뭐, 이 진상규명할 거 정말 두렵지 않고 겁낼 게 없다고 한다면, 그리고 책임을 질 부분을 지겠다라고 한다면, 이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할 수 있도록 특별조사위원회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고, 거기 협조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제가 보기에는 갈 때까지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공안 탄압으로 누르면 누를수록 이게 폭발한다. 그런 점들을 좀 명심했으면 좋겠다. 그게 역사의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공안 통치, 종북몰이에 대한 유혹을 버려라.
예.
이것은 현장을 지켜온 늙은 투사, 아, 미안합니다. 늙은 투사가 아니고 꿋꿋한 투사 박래군의 경고이자 통첩으로 듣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여러 가지로 어수선할 때 정리 잘 하시고요.
예.
인터뷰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